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하여 고통스러운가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경제 전문가들이 지적한 우리나라 2024년 올해죠. 9월 기준으로 수출은 11개월 연속 증가하며 회복을 보이고 있으나 내수가 지지부진한 상태이며 소비와 건설 투자가 감소하였으며 고용적인 측면 또한 건설업과 제조업에서 감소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내수 회복을 위해 기준 금리를 인하와 재정 지출 확대가 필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지만 부동산 가격이 발목을 잡고 있다고 말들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직장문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젊은 청년들이 쏟아져 나오지만 정작 들어갈 직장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설령 직장이 나와도 쉽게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은 기업들이 전문가들의 경험자들을 요구합니다. IT업계, 인공지능 AI업계는 날로 발전해 가는데 수요는 있지만 경험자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다 보니 직장의 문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대는 자기의 커리어가 확실해야 하며 즉각 현장에서 사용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이용하여 개인 사업에 뛰어듭니다. 엊그제 뉴스에 60대 은퇴자가 뭔가를 해야 되겠는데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만만한 것이 편의점이라고 생각하여 편의점을 시작했는데 지금의 상황으로는 매우 힘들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또한 청년들은 자신이 배운 학과를 벗어나서 전혀 다른 직업에 뛰어듭니다. 왜냐하면 대학교 때 배운 것은 쓸모가 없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대학 4년의 직업의 패턴이 바뀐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의 시대가 급변하는 시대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시각각 변하는 시대에서 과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많은 크리스천들이 문제가 주어졌는데 답을 찾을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또한 이미 문제가 다가왔는데 이 문제를 해결할 만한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의 상황으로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또한 재정의 문제로, 질병의 문제로, 자녀의 문제로, 직장의 문제로, 특히 영적인 문제로 묶여있는 성도들이 너무도 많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의 묶음에서 풀려나오고 싶고 해방을 받고 싶고 건진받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은 미래에 대한 고민이 크지만 해결할 방법이 없어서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적으로 육체적인 삶 속에서 해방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 살아가는 것은 영적인 부분을 해결받지 못해서 묶여있는 경우가 너무도 많다는 것입니다. 요한 3서 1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자신의 영혼이 잘되어야 모든 일이 잘되고 건강해진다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반대로 모든 일이 안 되고 막히고 안 풀리고 눌리고 재정적으로 묶여있다면, 또한 병으로 고통스럽고 치료 불가능하며 어려움에 있다면 성경은 자신의 영혼이 잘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잘 된다는 것은 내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좋을 때는 내 마음대로, 안 될 때는 이것저것 자신의 뜻대로 다 하고는 하나님을 그때 찾습니다. 그것도 질 수 없이, 그리고 대충 기도하고 대충 믿고 안 되면 포기해버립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자신의 영혼이 잘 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잠시 속아줄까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심으로 속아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진심으로 믿고 다가온 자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후회하며 다가오는 자가 아니라 철저히 부서진 모습대로 울며 회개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바로 기도의 은혜, 예배의 은혜, 봉사의 은혜, 헌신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들은 묵묵히 순종합니다. 놀라운 것은 이때로부터 그 사람의 영혼이 회복되고 충만한 사람으로 변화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모든 일이 풀리고 병이 고침받고 건강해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영혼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미 영혼의 축복이란 집 속에 살고 있지만 수많은 성도들이 이 축복의 집을 벗어나 살아갑니다. 왜요? 바로 불순종 때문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 말씀에 거부하는 것입니다. 왜요? 바로 세상의 유혹 때문인 것입니다. 문제는 세상의 유혹을 당하고 있으면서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유혹이 너무도 미비하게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에게 갑자기 교회를 못 나가게 하고 기도도 못하게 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사탄이 이런 방법을 썼다면 은혜 충만한 성도는 들고 일어나 사탄을 저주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런 방법을 택하지 않고 아주 미비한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성도들을 세상과 희석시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나는 일을 먼저 하는데 사람이, 즉 자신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시킵니다. 그리고 사람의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사로잡습니다. 어떤 때는 너무도 미비하여 자신이 옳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자신이 순종하고 있다고까지 느껴지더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탄은 하나님의 관심에서 천천히 조금씩 성도를 벗어나게 합니다. 어떤 때는 너무도 미비하여 자신이 벗어나고 있는지조차 모릅니다. 세 번째, 사탄은 성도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게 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 이용하여 합리화시킵니다. 즉 자신의 소리를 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이 옳다고까지 밀어붙입니다. 네 번째, 사탄은 성도 자신의 뜻이 관철되지 않는다면 화를 내게 합니다. 만약에 이곳까지 왔다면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많이 멀어진 것입니다. 열을 기준으로 한다면 9까지 멀어진 것입니다. 사탄은 이 단계도 못마땅히 여겨 다섯 번째로 성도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이 성도는 왜 자신이 시험에 들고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지 않는지 모릅니다. 단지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어떤 사람 때문이라고 여기더라는 것입니다. 이 상태는 이미 마이너스 1로 들어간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탄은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까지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잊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를 미비하니 유혹한 사탄의 전형적인 전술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약 600만 성도들이 이 사탄의 전술에 걸려들어 주님을 떠났습니다. 물론 지금도 사탄의 전술에 속고 있는 성도들이 즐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었다면 오늘 우리 성도들은 마음에 새기고 사탄에 속은 수많은 우리 이웃들을 향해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왜 지금 자신이 고통스러운가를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불안하고 왜 고난이 즐비한지를, 그리고 해결할 방법이 있는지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돈은 모아지는데 왜 공고해지는지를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노력해도 안 되는 이 환경을 벗어나고자 하지만 뛰어도 그 자리요, 다른 집박질 안 해도 그 자리는 이 삶을 벗어나고 하지만 자신이 쇠고랑에 매여 있는 조차 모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시편 107편 10절과 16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였으니 그들이 엎드려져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녹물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통스러움의 원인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해결할 방법도 제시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너희들은 왜 고통스러운지를 아느냐? 왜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는지를 아느냐? 너희들이 왜 어렵고 고생스러운지, 왜 해도 해도 안 되는 쇠사슬에 매있는지를 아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리고 답을 주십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다는 것입니다. 즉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생각하기를 나는 불순종하지 않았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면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면 불순종입니다. 내 생각이면 불순종입니다. 그리고 말씀에 벗어났다면 불순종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생각하기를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이해하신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모질게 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합니다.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진리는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습니다. 또한 사람의 기준에 맞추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맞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고통스러운 원인을 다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뜻을 멸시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멸시했느냐고 반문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멸시라는 단어를 쓰셨습니다. 국어사전에 멸시하다라는 단어의 뜻은 업신여겨 무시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업신여겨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도 할 말이 있습니다. 나는 그런 적이 없다고 말해야 됩니다. 왜? 아무리 생각해봐도 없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정확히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과 22절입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 공궤하며 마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너무도 쉽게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며 살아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자신을 말씀에 비추지 않는다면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뜻에서 너무도 멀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돌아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이 돌아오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바로 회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고 사망을 준 세력인 논문을 깨뜨려버리고 새빗장을 꺾어버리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논문이 앞을 가로막고 내 인생에 새빗장이 쳐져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처진 고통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으면, 부르짖으면, 돌아오면 고통에서 구원하시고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인도하여 내셔서 고통 속에 있는 성도의 얽어맨 줄을 끊어버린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의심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복음 전파 사역을 수행하는 중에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주고 여종의 주인에게 모함을 당해 투옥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그냥 고통당한 것이 아니라, 투옥당한 것이 아니라 모진 매를 맞고 투옥된 것입니다. 당시 유대식 형벌은 40에 하나가만 매를 맞는 제한식 매입니다. 그러나 로마식의 태형은 상관의 정지 명령이 있을 때까지 거의 무제한적으로 때리는 매입니다. 특히 바울과 실라는 옷을 찢어버리고 매로 치하했으니 그 고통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로마식 매를 맞았던 것입니다. 로마 시민권자인 바울은 재판을 하지 않고서도 서는 매를 맞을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입을 열지 아니하고 예수님처럼 매를 맞았던 것입니다. 로마 행정부 장관들은 바울에게 묻지도 않고 매를 치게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로마법을 위반한 행위입니다. 로마법은 로마의 공화정 시대인 기원전 509년에 제정된 발렌시안 법과 포르시안 법입니다. 이 법에 따르면 로마 시민은 본인의 동의하에서만이 지방 법률에 따라 재판을 받았고 곤란한 문제일 경우에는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 호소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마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호소하지 않고 매를 맞지 않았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간수의 가족 모두가 예수를 믿는 은혜가 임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매를 맞고 그 발은 착고에 채워집니다. 이 착고는 죄수들이 가랑이가 찢어질 정도로 다리를 벌리지 않으면 안 되게끔 양발에 채우는 기구입니다. 또한 바울과 실라는 가장 깊은 옥에 가둬집니다. 가장 깊은 옥은 햇빛이 들지 않는 지하 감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는 피투성이가 된 채로 양다리가 묶인 채 컴컴하고 축축한 지하 감옥에 가장 흉악한 범죄자처럼 취급을 당하고 희망이 없는 감옥으로 던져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사실 하나님의 일을 행한 것이었고 귀신들 여종을 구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종의 편에서는 좋은 일을 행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여종의 주인 입장, 악인들의 편에서는 적대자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적대자들에게 걸려든 것입니다. 그러면 매맞기 전에 이 문제를 하나님께 풀어주셔야 하는데 왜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않는 그런 마음을 주셨을까? 바로 하나님의 계획인 간수 가족의 구원 사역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바울은 몰랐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이 계획 속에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바울과 실라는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과연 찬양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지금 바울과 실라는 묶여 있습니다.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끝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묶여있는데 찬양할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이 끝난 것 같고 모든 것이 실패처럼 보이는데 과연 찬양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실성하지 않고는 못할 것입니다. 속된 말로 미치지 않고서는 못할 것입니다. 속박이란 그래서 무서운 것입니다. 이것은 고통 그 자체가 됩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그 엄청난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억울하고 할 말도 많을 텐데 기도하며 하나님에게 찬송할 수가 있었을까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상황 속에서는 하소연의 기도는 할 수 있어도 찬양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찬양할 수 있었던 뭔가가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께서 찬양할 수 있는 기호를 감옥에 불어넣어 준 것입니다. 고린도서 2장 9절과 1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십니다. 또한 성령님은 하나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고통 속에 있는 바울과 실라에게 찬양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왜일까요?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순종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통의 문제를 풀려면 제일 먼저 말씀 앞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옥토를 움직이는, 즉 문제를 풀어내는 지진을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물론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사야 1장 19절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 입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다고 하십니다. 즉 순종하면 보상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순종하면 부족함이 없는 음식을 말하는데 다시 말해 보장된 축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절하고 배반하면 무서운 공포가 임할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순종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필수의 일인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인간의 힘으로는 찬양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지만 성령님이 초자연적으로 임하심으로 고통보다도 수치스러움보다도 실패와 제약보다도 하나님을 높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성령의 역사는 죄수도 듣습니다. 본문 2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한밤중입니다. 시간으로 말하면 밤 12시입니다. 성령은 우리가 순종할 때 일하시기 위하여 분위기를 조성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도구입니다. 이 일을 성령님이 조성한 것입니다. 이미 옥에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고 있습니다. 불꽃이 떨어지면 불타오르는 곳입니다. 찬양은 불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육적으로 묶여 있습니까? 성령께서 일하시는 분위기를 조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순종입니다. 이때 기름 부음이 일어나고 찬양이 나옵니다. 찬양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이런 찬양은 자신의 삶의 묶임이 착고에서 고통 속에서 풀어내는 초자연적인 열쇠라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본문 26절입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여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갑자기 큰 지진이 났다고 합니다. 이 지진은 보편적인 땅이 갈라지는 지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진이 일어났다고 옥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이 매인 것이 벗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의 지진은 성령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도 감옥에 갇혔지만 천사를 통하여 쇠사슬이 벗어지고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쇠문이 저절로 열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묶임에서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하십니까? 자녀들의 문제와 지긋지긋한 병마에서 가난에서 벗어나고자 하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셔야 됩니다. 의심하지 마시고 믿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모시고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먼저가 되어야 됩니다. 이때 우리의 문제들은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대부분 성도들은 어려운 문제가 다가오고 고통이 다가올 때 마귀에게 힘을 더 실어줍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로 불평, 불만, 분노, 다툼, 미움, 판단, 용서하지 않음으로 마귀에게 끼니 때마다 보약을 먹여주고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주는 보약으로 살아갑니다. 다시 말해 마귀에게 보약 그만 주라는 것입니다. 마귀가 힘이 너무 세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힘들다고 느껴질 때, 혼자라고 느껴질 때, 고통이라고 느껴질 때, 절망이라고 느껴질 때, 또한 패배라고 느껴질 때 마귀의 보약 주지 말고 독약을 주라는 것입니다. 마귀의 독약은 무엇입니까? 바로 감사입니다.
기도입니다. 찬양입니다. 순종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것입니다. 이때 마귀는 말라가고 결국 죽고 말 것이며 여러분들에게는 큰 지진이 일어나서 옥터인 고통의 자리가 움직이고 나를 묶고던 쇠사슬이 벗어지고 문제가 사라지고 문 열려 가족들까지도 매임이 풀려 축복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고통이 다가와도 설령 아무 문제가 없다 해도 우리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 더욱 파고들어 성령의 은혜를 맛보고 많은 사람을 회복케 하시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기도와 찬양으로 간수 가족을 구원시키고 자신들을 때렸던 상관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고 그들에게 사과받고 당당히 다음 사역지로 떠났던 것처럼 하나님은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자, 그 말씀에 따르는 자, 성령과 함께하는 자들 통하여 큰 축복의 지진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고통스럽다도 이 고통을 해결할 하나님을 잊지 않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들은 이 말씀을 깊이 새기고 왜 마귀에 계속 보약을 먹여주고 있는가? 이제부터는 그러지 않아야지. 오늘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고 그리고 그런 신앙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